자, 1번 문제. 다음 중에서 2차원 또는 3차원 물체의 모형에 명암과 색상을 입혀 사실감을 더해주는 그래픽 기법은 뭐냐? 이 정답은 4번 렌더링이고요. 렌더링의 정의를 얘기를 해주고 있죠. 모델링은 렌더링 하기 전에 하는 작업을 얘기를 하고요. 애니메이션은 우리 정지되어 있는 컷을 연속으로 재생해서 마치 움직이는 화면인 것처럼 그 뇌의 잔상 효과를 이용하는 것이죠. 그런 것을 우리가 애니메이션이라고 하고요. 리터칭은 re죠. 리터칭, 다시 손본다. 편집이나 수정 작업 이런 것을 우리가 재편집하고 이런 것을 리터칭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다음 중에서 이 mp3 파일의 크기를 결정하는 요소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무엇이냐? mp3 파일은 오디오 파일이죠. 오디오 파일. 우리가 오디오 파일의 크기를 구할 때는 우선 이 표본 추출률이라는 것과 그 다음에 샘플 크기를 8로 나누고 그 다음에 재생 방식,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지속시간이라는 게 있습니다. 지속시간. 요걸 다 곱해서 우리가 이 오디오 파일의 크기를 구하고요. 이 프레임 너비는 이 크기를 결정하는 요소에서 이것은 이미지 파일의 크기를 구할 때 사용하는 요소이기 때문에 해당되지 않겠죠. 그래서 정답은 4번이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다음 중에서 이 컴퓨터 통신에서 사용하는 프록시 서버의 기능으로 옳은 것은, 우리가 프록시 서버를 머릿속에 떠올릴 때는 외부와 내부와 중간에 있는 이 프록시 서버를 떠올려 주면 됩니다. 그래서 외부에서 들어오는 데이터를 막아주는 역할을 하죠. 그래서 첫 번째는 이것이 바로 방화벽의 역할을 한다라는 것을 우선 알아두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쪽에 우리가 PC를 사용하는 사용자 쪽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 PC 사용자와 외부 인터넷 사이에서 중재자 역할을 하는 대리 서버 정도가 되겠고요. 그러다 보니까 방화벽의 역할도 하고 그 다음에 캐시 기능, 캐시 서비스를 제공하게 됩니다. 캐시 서비스라는 것은 한번 접속했던 서버의 정보를 여기에 미리 담아두는 거예요. 그러면 사용자가 외부까지 갈 필요 없이 바로 여기에서 가져올 수 있겠죠. 그래서 전송 시간도 빨라지고 병목 현상도 줄어들고 이런 이점까지 가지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프록시 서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요, 방화벽 기능도 하고 캐시 기능도 가지고 있는 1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네 번째, 다음 중에서 바이러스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이냐? 다 맞는 얘기고요. 이 4번이 잘못되었습니다. 컴퓨터 하드웨어와 무관하게 소프트웨어에만 영향을 미친다. 이 소프트웨어에만 영향을 미친다라는 표현이 잘못되었죠. 우리 예전에 이 CIH, 체르노빌 바이러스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요즘에는 이 메인보드 자체에 바이오스 위조를 방지하는 기능이 들어갔기 때문에 작동하지 않는데요. 이게 매년 4월 26일이 되면 작동을 해서 우리 이 바이오스 롬, 그때는 EEPROM이죠. 얘를 망쳐버리는 거예요. 컴퓨터를 못 쓰게 만들어버리는 거죠, 아예. 그래서 이 컴퓨터 하드웨어도 망가진다. 바이러스에 의해서 무관하지 않다. 소프트웨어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 다음 중 사물 인터넷, Internet of Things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뭐냐? 이 사물 인터넷이라는 것에 대한 정의가 모든 사물을 네트워크로 연결해서 소통하는 정보통신 환경을 의미하고요. smart sensing 기술과 무선통신 기술을 융합해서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주고받는 것. 그 다음에 개방형 정보 공유에 대한 부작용을 최소화하기 위해 정보 보안 기술의 적용이 필요하다. 이런 것들이죠. 뭐 냉장고에도 지금 TV에도 다 이렇게 모든 사물이 네트워크로 연결이 되어서 소통하는 그런 통신 환경을 의미합니다. 세 번째는요. 전기의 생산부터 소비까지의 전 과정에 정보통신 기술을 접목해서 에너지 효율성을 높인다. 이것은 smart grid라는 겁니다. 이 정의 자체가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기존에 사용하는 전력망이 있지 않습니까? 그 전력망에다가 정보통신 기술을 접목을 하는 겁니다. 접목을 해서 이 전력망을 조금 더 지능화하고 또 고도화하고 그렇게 함으로써 고품질의 전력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에너지 이용 효율, 효율성을 극대화한다, 높인다. 그게 바로 smart grid가 되겠습니다. 얘는 IoT하고는 다른 얘기니까요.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여섯 번째, 다음 중 IP 버전 6 주소 체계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뭐냐? 얘가 나온 이유는요, IP 버전 4 주소 체계의 주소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개발이 되었죠. 충분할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지만 워낙 인터넷이 엄청나게 발전해 버리니까, 규모가 너무 커져 버리니까 이게 해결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IP 버전 6가 나왔고요. IP 버전 6 주소는요, 이런 건 다 개별적으로 다 문제로 나올 수 있습니다. 16비트씩 8부분으로 총 128비트죠. 버전 4는 뭡니까? 8비트씩 4개 부분 32비트죠. 정답은 3번입니다. 주소는 네트워크의 크기나 호스트의 수에 따라서 A, B, C, D, E 클래스로 나누어진다. 이거 클래스로 나누는 것은 IP 버전 4의 특징이 되겠죠. 0에서 191, 192에서 254 뭐 이렇게 IP가 할당이 되어서 클래스로 나뉘어집니다. 그 다음에 일곱 번째 문제 볼까요? 다음 중 인터넷에서 사용하는 이 URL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뭐냐? URL, Uniform Resource Locator인가요? 하여튼 뭐 그런 건데 그 단어 자체가 그 원본의 위치를 얘기를 하는 거죠. 그 자원이 어디에 있는지 위치를 Resource Locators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니까 이 부분이 정의가 되겠죠. 인터넷상에 존재하는 각종 자원의 원래 위치를 나타내는 표준 주소 체계이다. 이건 이제 문제 속에 답이 들어있는 것이죠. 잘 보면 2번에 URL의 일반적인 형식은 자, 프로토콜이 앞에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런 주소 형태를 띄게 되죠. 계정이 있는 FTP의 경우 FTP는 프로토콜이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프로토콜이 여기에 적혀야 되죠. 근데 여기에는 뜬금없이 HTTP 프로토콜이 사용이 되었다라고 되어 있죠. 지금 우리가 사용하는 이 웹이 이 주소 보면 HTTP 프로토콜이죠. 여기 위에 그것처럼 FTP 프로토콜을 사용하려면 여기 FTP라고 입력을 하는 것이 맞겠습니다. 이게 잘못되었죠. 그래서 정답은 3번이고요. 그 다음에 여덟 번째, 다음 중에서 컴퓨터 통신에서 사용하는 프로토콜, 규약이나 약속을 얘기를 하죠. 이 프로토콜 기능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게 뭐냐? 첫 번째, 통신망에 전송되는 패킷의 흐름을 제어해서 시스템 전체의 안전성을 유지한다.
정보를 전송하기 위해서 송수신기 사이에 같은 상태를 유지하도록 동기화 기능을 수행한다. 데이터 전송 도중에 발생하는 오류를 검출한다. 자, 요게 다 프로토콜, TCP, IP 그런 프로토콜의 기능에 관한 설명입니다. 사실 이 문제가 제일 어려운 문제인 것 같아요. 정답은 4번인데요. 네트워크에 접속된 다양한 단말 장치를 여기 자동으로 인식하여 호환성을 제공한다. 이 부분이 잘못되었다라고 보입니다. 이 프로토콜 자체가 어떤 협의된 절차, 규칙이나 방법 그런 것을 규정한 것이죠. 그런 절차를 따라서 호환성을 제공하는 것은 맞습니다만 만약에 이것이 동일한 프로토콜, 그것도 확실하진 않지만 동일한 프로토콜 정도가 된다면 이런 걸 자동으로 인식해서 호환성을 제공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이제 이 프로토콜이라는 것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고 동일한 것만 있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정한 규칙과 방법이잖아요. 그죠? 여러 가지 기기, 단말기, 컴퓨터 간의 데이터 전송, 정보 교환 이런 것에 필요한 규칙과 방법을 정한 규범이잖아요. 그래서 여기 이런 것처럼 단말 장치를 동일한 프로토콜만 가려서 할 것 같으면 할 필요가 없는 것이니까 이 부분이 잘못되었다 보는 것이 옳겠습니다. 문제 자체는 좀 헷갈리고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다음에도 또 나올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을 잘 봐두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아홉 번째, 다음 중 이 객체 지향 프로그래밍 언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뭐냐? 맞는 얘기부터 보면 이 소프트웨어의 재사용으로 프로그램의 개발 시간을 단축할 수 있고 대표적인 객체 지향 언어로 C++, 자바 등이 있고 상속성, 캡슐화, 추상화, 다형성 등의 특징이 있다. 정답은 4번인데요. 순차적인 처리가 중요시 된다. 자, 이 얘기가 나오면 뭡니까? 요건 객체 지향이 아니라 절차 지향 프로그래밍 언어에 대한 설명이죠. 순차적인 처리가 중요시 된다. 그 다음에 프로그램 전체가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다. 이건 순차적인 처리가 중요시되는 절차 지향 프로그래밍, procedural programming 언어에 대한 설명이죠. 객체 지향이 아니라 뭐요? 절차 지향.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됩니다.
자, 10번 다음 중 아래의 설명에 해당하는 윈도우즈 제공 기능은 뭐냐? 데이터와 데이터를 연결하여 원본 데이터를 수정할 때 연결된 데이터도 함께 수정되도록 한다. 이 기능을 지원하는 그래픽 프로그램에서 그린 그림을 문서 편집기에 연결한 경우 그래픽 프로그램에서 그림을 수정하면 문서 편집기의 그림도 같이 변경된다. 야, 이건 한글을 사용해 보면 바로 알 수 있는 거죠. 예, 바로 Object Linking and Embedding OLE라는 기능입니다. OLE 기능. 선점형 멀티태스크, 이건 뭡니까? 자, 운영체제가 예를 들어서 CPU를 통해서 작업을 한다는 말이죠. 작업을 하다가 만약에 응용 프로그램에 문제가 발생하면 그럴 때 강제로 종료한 다음에 시스템 자원을 반환하는 것, 선점해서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선점형 멀티태스크가 되겠습니다. GUI는 윈도우 10에 보면 아이콘이나 메뉴 이렇게 마우스로 선택해서 작업을 하잖아요. 그런 인터페이스 얘기하는 거고요. PnP는 꽂으면 동작한다 이런 말이죠. 운영체제가 알아서 시스템 환경을 구축해 주는 것, 이것이 바로 PnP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11번째, 다음 중 컴퓨터에서 사용하는 ASCII 아스키 코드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뭐냐? 다 맞는 얘기입니다. 여기 맞는 얘기는 잘 외워두고요. 4번이 틀렸죠? 각 나라별 언어를 표현할 수 있다. 요건 뭐에 대한 설명입니까? 유니코드에 대한 설명이죠. 유니코드가 뭡니까? 한글, 뭐 또 한자, 뭐 영문, 숫자, 뭐 요런 모두를 2바이트로 표시하는 것. 이게 바로 유니코드죠. 그래서 이 4번은 유니코드에 대한 설명이니까 옳지 않은 것이고요. 그 다음에 12번, 다음 중 컴퓨터의 이 펌웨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뭐냐? 주로 하드디스크에 저장되며 부팅 시 동작한다. 자, 옳은 것은 찾고 있죠. 그 다음에 펌웨어 업데이트만으로도 시스템의 성능을 향상시킬 수 있다. 자, 이 펌웨어라는 것은 하드웨어도 아니고 소프트웨어도 아니라고 표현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펌웨어 자체가 어떤 특정한 하드웨어 장치를 제어하는 그런 소프트웨어거든요. 그래서 그 소프트웨어를 수정하거나 그러니까 업데이트하면 하드웨어의 시스템 성능 자체도 향상되는 거죠. 쉽게 우리가 스마트폰에 보면 펌웨어 업데이트라는 것이 있잖아요. 예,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펌웨어 업데이트만으로도 시스템의 성능을 향상시킬 수 있다. 예, 이 부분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13번째. 다음 중 컴퓨터 메인보드에 사용되는 이 칩셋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무엇이냐? 컴퓨터를 구성하는 모든 장치들이 장착되고 연결되는 기판이다. 이건 뭐죠? 바로 메인보드, 마더보드에 대한 얘기고요. 메인보드에 장착되어 있는 각 장치들을 제어하고 역할을 조율한다. 바로 얘가 칩셋의 역할입니다. 자, 문제와 답을 외워둬야 되겠죠. 이런 것은 칩셋이 뭐냐? 바로 1번에서 얘기하고 있는 메인보드에 장착되어 있는 각 장치들을 제어하고 역할을 조율하는 것. 그것이 바로 칩셋이고요. 그 다음에 CPU와 주변 장치 간의 데이터 전송에 사용되는 통로. 이거는 버스죠, 버스. 버스 중에서도 external bus, 외부 버스에 대한 얘기겠네요. 그 다음에 메인보드의 주변 장치를 연결하기 위한 접속 부분, 포트, USB 포트, parallel 포트, 이런 포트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14번. 다음 중 컴퓨터 보조 기억 장치로 사용되는 SSD, Solid State Drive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무엇이냐? 정답은 1번입니다. 고속으로 데이터를 입출력할 수 있으며 bad sector가 발생하지 않는다. 이 bad sector라는 것은 여기 아래쪽에 나오는 일반적인 하드디스크에서 사용하는 용어이기 때문에 bad sector는 발생하지 않죠. 다만 표현 자체가 뭐 bad block이라든지 bad cell이라든지 이런 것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옳은 것이니까 1번이 답이고요. 2번은 얘와 읽기 쓰기 성능이 비슷하면 굳이 업그레이드 하려고 SSD를 사용할 필요가 없죠. 그 다음에 650 나노미터 적색 레이저, 이건 DVD, DVD를 얘기를 하는 것이고요. 소음이 없고 발열은 낮으나 하드에 비해서 외부 충격이 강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하드디스크에 비해서 외부 충격이 강하죠. 그래서 정답은 1번으로 보는 것이 적절하겠네요. 그 다음에 15번째, 다음 중 이 외부 인터럽트가 발생하는 경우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정답은 2번입니다. 실행할 수 없는 명령어가 사용된 경우, 이건 뭡니까? 내부 인터럽트죠. 불법적인 명령을 사용할 때 발생하는 것. 이 트랩이라고도 하고요. 정답은 2번이고요.
그 다음에 16번째, 다음 중 이 레지스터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뭐냐? 옳은 것은 첫 번째, CPU 내부에서 특정한 목적에 사용되는 일시적인 기억 장소. 요 맞는 얘기죠. 이게 바로 레지스터의 정의에 해당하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메모리 중에서 가장 속도가 느립니까? 아니죠. 가장 속도가 빠르죠. 액세스 속도가 가장 빠른 것이 레지스터고요. 구조는 뭐 flip-flop이나 latch 등으로, latch를 뭐 어떻게 직렬이나 병렬로 이렇게 연결하는 것이죠. 그래서 정답은 옳은 것이니까 1번이 정답이 되겠고요. 나머지는 뭐 다 뜬금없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17번째, 다음 중 윈도우즈 운영체제에서 사용하는 NTFS 파일 시스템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뭐냐? 다른 것은 다 맞는 얘기고요. 두 번째 보면 하드디스크 논리 파티션의 크기에는 제한이 없다라고 했는데 이론적으로 최대 볼륨 크기는 256, 256 테라바이트입니다. 256 테라바이트. 그래서 제한이 없다라고 했기 때문에 잘못되었죠. NTFS는 플로피 디스크 같이 이렇게 저용량 디스크는 지원하지 않죠. 그 다음에 18번째, 다음 중 윈도우즈의 관리 도구 중에서 컴퓨터 관리에서 수행 가능한 디스크 관리 작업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무엇이냐. 자, 정답은 4번인데요. 실제로 우리가 제어판에 들어가서 컴퓨터 관리 도구를 열어서 컴퓨터 관리라는 부분에 들어가 보면 자, 여기에서 이벤트 뷰어라는 부분 보이죠? 예, 이벤트 뷰어라는 부분에서 분석 및 디버거 로그 표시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결론적으로 얘기하려는 것은 분석 및 디버거 로그를 표시할 수 있다. 이건 디스크 관리에서 하는 것이 아니라 방금 보았듯이 자, 이벤트 뷰어라는 곳에서 하는 것이다. 그죠? 그 얘기 하려고 했던 거예요. 그래서 얘는 어디에서 한다? 이벤트 뷰어에서 한다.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고요. 자, 19번 다음 중 폴더의 속성창에서 설정할 수 없는 작업 내용 하나 이렇게 열어서 확인해 보면 되죠. 이 속성을 열어서 확인해 보면, 자, 여기 보면 문서나 사진, 이렇게 음악 이런 것들에 대해서 폴더의 최적화 유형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용 권한과 공유 설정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이 폴더 아이콘도 변경할 수 있죠. 그런데 폴더 안에 파일을 삭제하는 것은 탐색기에서 삭제를 해야지 이 속성창에서 설정할 수 있는 내용은 아닌 것이죠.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20번 다음 중 윈도우즈에서 시스템을 복원해야 하는 시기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뭐냐? 첫 번째, 새 장치를 설치한 후 시스템이 불안정할 때, 상식적으로 생각해 볼 때 맞는 얘기죠. 불안정하니까 시스템을 복원하는 것이 옳겠다. 그 다음에 윈도우가 실행되지 않을 때 다 뭐 맞는 얘기죠. 그런데 4번을 보면 이 파일의 단편화가 뭡니까? 조각나는 거죠. 이 단편화를 개선해서 디스크의 접근 속도를 향상시키고자 할 때는 드라이브 조각 모음 및 최적화, 드라이브 최적화라는 것을 시행해야 하는 시기로 적절한 것이지 시스템을 굳이 복원까지 하면서 할 필요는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